여러분, 큰일 났어요. 요즘에 맛있는 게 너무 많아. 계속 먹다 보니 살이 쪘어요. 그래서 저 물꼬미 근육물범 되기 위한 계획을 짰습니다. 가보자고! 아침엔 스트레칭, 낮엔 간식 과몰입 금지, 해초는 풀이니까 무제한. 이렇게 계획을 해봤는데 어떤가요? 아자스! 계획하고 관리 안 하면 실행을 하기 힘들어지잖아요. 이곳 바다에서도 마찬가지라고 해요. 물고기도 잡고 배도 다니고 필요한 에너지도 만들면서 우리 바다 친구들과 사람들이 건강하게 잘 지내려면 미리 계획을 꼼꼼히 세우고 잘 지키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우리 해양환경공단은 해양공간계획평가 전문기관으로서 바다의 정보를 모아 우리 바다에 꼭 맞는 공간계획을 세우도록 돕고 그 계획이 잘 지켜지는지 꼼꼼히 검토하고 있어요. 저 물꼬미는 몸관리 플랜, 해양환경공단은 바다관리 플랜. 여러분도 바다를 위한 실천 하나 오늘 계획해볼까요?